자, 오늘 카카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는 지금 가장 중요한 가격이 바로 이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주봉상에서 이게 안 뜨냐? 아, 내가 잘못 눌렀구나. 자, 주봉상 보시면, 자, 이전에 찍었던 이런 고점의 라인 지금 보이시죠? 카카오. 요런 매물대를 1차적으로 슈팅으로 돌파를 만들어줬고, 강한 거래량으로 윗자리에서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단 말이지. 보이시죠? 여기에 지지를 받고 있다란 말이야. 그러면은 대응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여기를 이탈하느냐 못하느냐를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 56,000원 라인을. 56,000원, 55,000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간다? N자형으로 간다. 그래서 추세를 한번 형성되고 조정 다시 줘서 더 크게 가든지 요런 형태, 요런 형태를 좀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봉상 일단 이렇고, 자, 일봉상도 비슷하네요. 일봉상에서도 여기서 뭐 박스를 한번 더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110, 224선 딱 붙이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갈 수도 있어요. N자형으로. 그렇죠? 그래서 리듬은 남아있고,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A, B, A, B, C, C가 연장이 되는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지금 만약에 여기가 C로 끝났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지금 지켜지면 안 돼요. C로 끝났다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다시 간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지금 지켜진다라는 거는 여기 리듬이 아직 살아있다. 거래량도 상승의 거래량으로 유지하면서 지켜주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릴 가능성. 이거는 절대로 개미들이 받을 수 있는 물량의 정도가 아니고요. 세력이 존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하로는 우리가 쉽게 너희들에게 물량을 주지 않겠다라는 좀 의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마 여기서는 한 번 더 슈팅이 좀 나오면서 A, B, C의 형태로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한번 주면서 다시 가는 그런 형태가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한 85,000원 정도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카카오는 상당히 스테이블 코인이죠. 스테이블 코인의 그 테마로서도 상당히 괜찮고, 그리고 카카오에 대한 매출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거의 그런 메시지 업계의 거의 독점이라서 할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가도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한 번 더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식이 미래다 가족방 들어오시면요, 정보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2026년 1월 6일 날 K증시 코스닥 장대양봉 상승 사이드카 걸립니다. 제가 예측했어요. 이거 영상 보시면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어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완전 급등 나오기 전 완전 저점에서 전날 잡아드렸어요. 진짜입니다.
추천주도 계속 나가거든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서, 여기는 우리 정보주 수익입니다. 거짓이 1도 없습니다. 진짜예요. 먹었습니다. 어제는 네오셈도 45% 달성했죠. 지금도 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깎였지만 들고 있어요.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둘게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밑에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셔가지고 돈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